영혼을 구원하여 제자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매일 저녁 기도회 1. 담임 목사님 유튜브 기도문을 같이 봅니다. 2. 코로나19 기도문을 읽습니다. 3. 사진을 찍어 셀리더에게 보냅니다. 4. 감사 미션 내용도 찍어 셀리더에게 보냅니다. 5. 셀리더는 리더 카톡방에 올립니다. 주일 4부 예배. 오늘 오후 예배의 본문은 마태복음 6장 10절, 제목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입니다. 오후 2시 50분에 드려집니다. 모두 교회에서 예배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송전교회 유튜브 추천 캠페인. 송전교회 유튜브 추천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목적, 복음의 확장 사역, 송전교회 사역을 알리는 사역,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사역. 방법, 셀리더방을 통해 전해지는 담임 목사님 3분 영상을 셀리더는 셀원에게, 셀원은 주변 지인에게 배부하여 구독 이벤트가 있음을 알립니다. 30명 이상에게 유튜브 구독을 알린 사람에게는 눈꽃 빙수 쿠폰을 드립니다. 구독자 400명이 넘으면 5명을 추첨하여 눈꽃 빙수 쿠폰을, 500명이 넘으면 특별 이벤트가 있습니다. 용인노회 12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에 용인노회가 진행됩니다. 중고등부 진대훈 선생님께서 강도사 인허를 받습니다. 축하해주세요. 교회 건물 사용. 교회 건물 사용에 대해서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비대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사용해 주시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는 드림센터를 우선적으로 사용해 주세요. 금주교회공사 3층 본당과 방송실 앞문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헌신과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 미션. 셀과 다음 세대 주일 감사 미션입니다. 오늘은 교회 감사의 날입니다. 방법 1. 만나는 모든 성도들에게 밝은 미소로 사랑합니다 라고 합니다. 2. 송전교회 덕분에 감사한 일을 대화의 주제로 합니다. 저녁 6시 이후 오늘 감사 미션을 통해 어떤 부분이 감사했는지를 나눕니다. 셀리더 모임. 오늘 오후 2시 본당에서 셀리더 모임이 진행됩니다. 모든 셀리더님들은 반드시 참석해야 합니다. 리더들이 셀리더 모임에 100% 참석함이 부흥의 시작입니다. 전도본부 이용시간. 전도본부는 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서 11시까지, 토요일부터 주일 오후 1시에서 2시까지 운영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도심 속의 기도원. 금요 기도회를 한 주 뒤에 진행하려고 합니다. 정부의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오니 성도님들의 양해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헌물자 명단. 헌물자 명단입니다. 이봉무 김지혜 집사님 가정에서 자녀 이혜원 어린이 첫돌 감사떡을 교회에 4말, 개척교회에 1말 헌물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헌물해 주신 분들께 대하여 격려와 감사를 나누길 부탁드립니다.
교우 동정. 이봉현, 손진영 성도님께서 증여하셨습니다. 주일 설교 본문. 다음 주 주일 설교의 제목은 내게 닥친 고통보다 하나님은 크시다. 본문은 여호수아 24장 20절부터 22절입니다. 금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여인의 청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